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허벌톡톡의 미나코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건강영양클럽의 백옥희 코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유, 우리 코치님 오랜만에 뵙네요. 며칠 만에 뵙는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여기 미나 코치님네 클럽에 놀러 왔습니다. 놀러 왔더니 이렇게 맛있는 콜라겐도 주시고,
콜라겐 예뻐지는 거, 탱탱해지는 거. 네.
5,000ml나 들었대요.
<laughs> 네.
아우, 너무 맛있어요.
우리 만난 지 한 3개월 됐죠?
네.
그리고 사업 시작한 지는 이제 2개월 차가 되었는데요.
네, 2개월 차 됐습니다.
네. 우리 옥희 코치님, 어떻게 만났고, 허벌 사업은 어떻게 시작했고, 꿈이 뭔지까지 우리 한 말씀 해주세요.
네. 몸이 너무너무 많이 아팠고 너무 헤매이고 다녔고 정말로 나는 그냥 이렇게 아파서 그냥 살다 죽어야 되는 줄 알았어요. 몸도 너무 많이 아팠고 살도 너무 많이 쪘고. 근데 지금 저 살쪄 보이시나요? 예, 날씬하고 예쁘죠?
예뻐요, 날씨는. <laughs>
허벌라이프는 제가 20년 전에 한번 만났었어요. 근데 그때는 제대로 만나지 않았고 제품도 그렇게 썩 저기 하진 않았던 것 같은데 50대에 들어와서 우리 미나 코치님을 만나서 제답게 먹고 너무너무 지금은 건강해지고 살도 많이 빠지고 지금은 너무 행복한 생활을 보내고 있어요. 이 사업을 이제 너무 건강해지고 이 사업을 이제 들여다보니까 너무 비전도 있고 너무 좋았고 제품은 더더욱 업그레이드가 돼서 좋아진 것 같아요. 허벌라이프가 43년이 만들어진 43년이 됐고 우리나라에 들어온 지는 27년이 됐다고 그러는 것 같아요. 올해로. <laughs>
<laughs> 본사는 어디에 했어요, 본사?
학동에 있다고 합니다. 학동에. 이 허벌라이프를 제대로 알면은 이 속에 비밀이 들어있고 내가 건강해질 수 있는 그런 모든 제품이 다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거는 왜 그러냐면은 이게 밖에 있는 거는 그냥 영양제? 저는 그래요. 영양제일 뿐이고 세포를 하나씩 하나씩 터치를 해주니까 제가 이렇게 건강해지고 예뻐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 제품을 만나서 우리 미나코치님처럼 저도 1,000만 원이 월천 받는 사람이 되고 싶고요. 그리고 제 꿈은 저처럼 이렇게 몸이 너무 많이 아파서 헛돈을 쓰시는 분들한테 이 제품을 전해주고 언니도 한번 먹어봐. 이거를 먹으면 너무 건강해지고 세포들을 터치를 해줘서 예뻐지고 건강해지고 돈도 벌 수 있고, 그리고 언니 이거는 돈도 많이 들지 않는 것 같아요. 코치님 돈도 많이 들지 않는 것 같고 아주 소자본으로 3천만 원으로 제가 시작을 했습니다. 했는데 저 53세입니다.
나이는 어떻게 돼요?
53세.
50대 주부 창업하기 딱 좋은 아이템.
네, 너무 좋아요. 돈도 많이 그렇게 들지 않고, 여기를 팔로도 참 많이 좋은 것 같아요. 비전도 있고, 이 속에 있으면 건강하게 돈도 벌고, 사업도 하고, 이렇게 정말 깨끗하고, 저는 이 사업이 너무 깨끗하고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선택을 했는데 너무 좋아요.
음.
요즘에는 너무 행복합니다.
그래서 오픈한 지 2달 됐잖아요. 고객님은 생겼어요?
네네네.
돈 벌었어요?
네, 네. 고객님도 생겼어요.
어.
알로에로 디톡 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멤버에 가입해서 이제 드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또 이제 한 사람 한 사람 들어오셔서 이제 물어보시고, 그러면 또, 네네, 셀파 프로그램도 물어보시고, 제품에 대해서도 물어보시고, 뭐 이렇게 전해드리면, 이게 그렇게 정말 좋아?
음. 셀파 프로그램 하시는 분들. 음.
응, 정말 좋아, 언니. 갖다 먹어봐. 그럼 먹으면 정말 또 찾게 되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혹시 가족들도 드시나요? 우리 허벌라이프 제품?
네, 저희 언니가 갱년기 때문에 배가 많이 많이 나왔는데 이제 제가 이제 프로그램 짜서 갖다 뒀더니 지금 잘 먹고 있어요. 잘 먹고 있고 너무 좋다고 하고, 그리고 이제 엄마도 이제 당로가 오래 되셨는데 아침 식사를 안 하신다고 해서 제가 이제 이거를 이제 제품이 너무 좋아서 저희 엄마도 조만간에 이제 갖다 드릴 거고 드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와우, 코치님은 이제 어린 이쁜 아기를 보다가 사장님이 되신 거잖아요.
네네네.
네, 그 차이점이 있다면?
그 차이점이 있다면, 매일 피곤하고 매일 몸이 아팠어요. 그리고, 내 공간이 없다는 게 되게 불편했었어요. 근데 지금은, 제 클럽에 이제 이렇게 예쁘게 이제 꾸며놓고 있으면은 제 공간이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하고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내가 알아서 일도 하고, 내가 알아서 뭐 손님도 대접하고 이러니까 내 장소, 내 이 공간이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하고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소자본으로 50대 주부님들이 창업하고 싶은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그분들에게 어떤 한마디를 해줄 수 있다면 어떤 걸까요?
네네네. 음. 50대에는 몸도 많이 아프고 뭐 건강한 사람도 계시겠지만 거의 무슨 일을 해야 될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
음.
근데 제가 하는 일은 소자본으로 할 수 있고 건강도 찾을 수 있고 돈도 벌 수 있고 내가 자그마한 찜질 카페 하나 운영한다고 생각하시고 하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돈도 그렇게 많이 들지 않아요. 그렇지만 건강하고 요즘에는 이제 밖에는 맛있는 거는 너무 많지만 이 건강 그 제품들을 먹지 않으면 내가 건강하게 살 수가 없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이 소자본으로 궁금하시거나 아, 이 사업이 그렇게 좋아? 네, 정말 좋습니다. 한번 들여다보시고 궁금하시면 오세요. 저는 행당시장에서, 왕십리 행당시장에서 자그맣게 찜질 카페 그 클럽을 네, 저기 카페식으로 좀 운영하고 있습니다.
형태로.
오늘은 우리 미나 코치님네 여기 클럽에 놀러 왔습니다.
코치님네는 한 7평 남짓하죠?
네네네.
보증금은 얼마고 월세는 얼마인지.
보증금은 평수는 한 7평 정도 되고요. 그리고 천에 60만 원입니다.
와, 보증금 1,000만 원에 월세 60만 원.
60만 원.
그래서 오픈할 때까지 우리 한 3천만 원 정도 들었죠?
네네네. 네네네네. 네.
정말로 건강 챙기면서 소자본으로 50대 주부 창업을 꿈꾸시는 분들한테 너무나 좋은 기회가 바로 허벌라이프인 것 같아요. 근데 허벌라이프는 가장 좋은 거 있다면 나부터 건강해진다.
네. 네, 맞습니다.
왜냐면 허벌라이프는 43년 동안 음식과학이고 세포 영양이고 세계 1등 넘버원 단백질 식사가 있기 때문에 제품이 진짜고 회사가 진짜고 보상 플랜도 너무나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저는 11년 허벌라이프 했죠.
맞습니다. 네.
그래서 코치님이 저를 <laughs> 볼 때 뭐가 부럽고 뭐가 궁금하세요?
어, 한 달에 수입이 11년 동안 쭉 하셨으니까 그 로열티를 받으시고 저도 코치님처럼 이렇게 11년 동안 하면은 로열티가 이렇게 많이 쌓이겠다는 생각도 들고 저도 이제 만들어 갈 거고 지금 코치님이 돈을 1,000만 원 넘게 버리니까 부럽죠. 저도 그러고 싶습니다. <laughs>
<laughs> 저는 11년 전에 뚱뚱한 것이 복이 돼서 허벌라이프를 만나서 11년 동안 정말 한눈 팔지 않고 한 우물을 쭉 파왔더니 가장 좋은 게 있다면 이제 3년이면 60인데 너무 건강해졌고 정말 또래 비해서 에너지 뿜뿜 넘치고 갈수록 젊어지고 예뻐지고 행복해지는 건 <laughs> 너무 공주병에 걸려서 <laughs> 이상하긴 하다, 그치?
너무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그런데 허벌라이프 가장 좋은 거 있다면 똑같은 일을 영원히 할 수 있다는 것.
맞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시작할 때는 100만 원, 200만 원 벌 때는 잘 몰랐고 제품에 대해서 시스템에 대해서 잘 몰라서 좀 어려움도 있고 했지만 저는 처음 시작할 때부터 너무 즐거웠습니다. 그래서 한솥밥 먹는 식구들과 함께 건강도 케어하고 감량하고 싶은 분들에게는 감량을 도와드리고 에너지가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에너지 프로그램으로 그분들이 원하는 결과를 도와드렸는데 그 중에서 이렇게 오키코치님처럼 저처럼 사업 기회를 원하는 분들과 함께 이렇게 쭉 해오면서 지금은 우리 오키코치님은 아직도 노동수입이죠. <laughs> 노동수입 한 것만큼. 그리고 우리 원적에서는 온열 찜질 프로그램이 있는데 거기에 대한 쿠폰 소득, 소매 마진, 할인 수당, 아직도 로열티가 아닌 노동 수입이지만 저는 11년 동안 로열티를 받을 수 있는 완벽한 시스템이 구축이 돼 있어서 저는 미래가 너무 기대되고 너무 행복하고, 그리고 10년 후의 저의 모습 너무나 또한 기대가 되는 허벌라이프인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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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허벌라이프를 해보니까 가장 좋은 거 있다면 건강해진다, 행복해진다, 그리고 정말로 시간과 공간의 제한이 없이 자유롭게 일이자 삶이자 정말 허벌라이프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일 따로, 무슨 생활 따로, 친구 따로가 아니고 이 모든 것이 허벌라이프 속에서 어울려져서 저는 너무나 행복한데요. 저의 꿈이 있다면 저는 주변 사람들에게 행복을 전하는 복된 사람이 되고 싶고, 두 번째는 선한 영향력이 있는 행복한 리더가 되는 게 두 번째 꿈이고 이루고 있고, 세 번째 꿈은 건강하고 행복한 나눔의 부자예요. 저처럼 간절한 그 누군가에게도 허벌라이프의 복된 선물, 복된 기회가 있기를 바라고, 이제 다음 8월 6일, 7일 대한민국 허벌라이프 Summer Spectacular가 있는데요. 그 자리에서 허벌라이프의 26년, 27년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고 현재와 미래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엄청난 대한민국 허벌라이프 Summer Spectacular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혹시 건강 찾고 부자 되고 전 세계 여행하면서 로열티를 상속하고 싶은 분이 계시다면 꼭 엄청난 기회의 장소에 귀한 당신 초대합니다.
와우.
와우. 네, 코치님 또 <laughs> 이렇게 두서없이 우리 놀고 있습니다.
음. 네, 아유. 이 허벌라이프 이 속에서는 회장님이 항상 비밀이 있다, 비밀이 있다 그러셨거든요. 정말 비밀이 있는 것 같아요. 건강해지는 거 보면은 너무너무 신기하고, 제가 너무 뚱뚱했을 때는 스트레칭도 못했어요. 너무 몸이 아파서. 근데 지금은 운동도 하고 배드민턴 쳐도 몸이 안 아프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정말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50대 주부 창업을 꿈꾸신다면 꼭 허벌라이프 기회를 들여다보세요.
어우, 최고, 최고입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다 배워주거든요. 그리고 정말 저는 항상 5천만 원 있으세요? 5천만 원 가지고 로열티를 받을 수 있는 사업을 할 수 있습니다. 하는데 코치님은 3천만 원으로 시작해서 물론 어려움이 있지만 분명 우리 5년 후, 10년 후, 20년 후에 너무나 너무나 아름다운 미래겠죠?
그럼요. 최고죠.
<laughs> 10년 후에 옥희 코치님은 어떤 모습일 것 같아요?
최고죠, 최고죠, 최고죠. 10년 후면은 저도 한 1,000만 원 벌 수 있는 사람이 될 것 같아요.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런데요, 이 허벌라이프에서 가장 좋은 건 내 월급 내가 정할 수 있다는 거.
네네.
열려있는 마케팅이어서 무한대 성장을 이룰 수 있는데, 저는 11년 동안 하면서 밀리언의 팀이라는 말하자면 수입이 800에서 한 1600 이 사이로 벌 수 있는 팀인데, 똑같이 11년을 했지만 어떤 분은 푸팀이 돼서 <laughs> 한 달에 로열티를 몇 천만 원씩 버는, 그리고 회장님이 되신 분도 계시기 때문에 허벌라이프에서는 나만 포기하지 않고 하라는 대로 열심히 먹고 배우고 따라하고 절대 넘어지지 않고 앞만 보고 쭉 달린다면 여러분들도 허벌라이프를 통해서 건강한 행복한 부를 이룰 수 있습니다.
음. 와우, 맞습니다.
와우.
맞아요, 맞아요.
날이 되게 더우니까 여러분들 더 건강 챙기시고 우리 8월 6일, 7일 한국 허벌라이프 서머 스펙타큘러에 초대합니다.
그래서 만나요.
만나요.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